안녕하세요. 노후지혜 창고입니다. 혹시 요즘 다리에 힘이 없어지셨거나 화장실 가다가 휘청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이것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저지르고 있는 세 가지 실수 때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분들 네 명 중 한 명이 매년 넘어지는 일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운동과 생활 습관만 바꿔도 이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만 바꾸셔도 십 년은 더 건강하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걷기만 하면 된다는 착각입니다. 많은 분들이 매일 공원에서 삼십 분씩 걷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걷기 자체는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넘어지는 것을 막기에는 부족합니다. 그 이유는 넘어지는 순간에는 몸의 중심을 잡는 힘과 다리 힘이 순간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걷기만으로는 이것을 기를 수 없습니다. 연구 결과 몸의 중심 잡는 연습과 몸을 쓰는 연습이 넘어지는 것을 막는 데 가장 좋다고 나타났습니다. 반면 걷기만 하는 것은 효과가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 분들께는 일주일에 백오십 분 숨이 차는 운동과 일주일에 두 번 근육 키우는 운동, 그리고 꾸준한 중심 잡기 연습을 권합니다. 복잡하게 들리지만 하루 칠 분, 영상 하나 보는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로 다리 힘을 기르시고 발끝 서기로 종아리를 튼튼하게 하시며 한 발씩 일자로 서기 연습을 하시고 옆걸음으로 걷기를 하시며 십 초간 빠르게 무릎 올리기로 빠른 반응을 기르실 수 있습니다. 어지러우시면 즉시 멈추셔야 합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집에서는 편한 게 최고라는 생각입니다. 집에서만큼은 편하게 지내고 싶으시겠지만 집에서 넘어지는 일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특히 헐렁한 슬리퍼나 미끄러운 양말, 아예 맨발로 다니시면 위험합니다. 매끈한 바닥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신발이 발을 얼마나 잘 잡아주는지, 바닥이 얼마나 미끄러운지, 굽이 얼마나 높은지가 모두 중심 잡기에 영향을 줍니다. 집에서도 발을 단단히 잡아주는 끈이나 찍찍이가 있고 낮은 굽에 미끄럼 방지 바닥이 있으며 발 뒤꿈치를 받쳐주는 부분이 있는 신발을 신으셔야 합니다. 집에서만 신는 운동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불편하셔도 일주일만 신어보시면 확실히 다르실 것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집 신발을 바꿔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약은 의사가 줬으니까 안전하다는 생각입니다. 맞습니다. 의사가 처방해주신 약이니까 당연히 필요한 약입니다. 하지만 여러 약이 모여서 만드는 부작용은 다른 문제입니다.
특히 잠을 재우는 약이나 마음을 진정시키는 약, 일부 우울증 약과 알레르기 약, 근육을 풀어주는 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약들이 졸음과 어지럼, 갑자기 일어설 때의 어지럼을 일으켜서 넘어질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현재 드시고 계신 모든 약과 건강식품을 목록으로 만드시고 졸음이나 어지럼을 일으키는 약에 표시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의사나 약사와 정기적으로 약을 점검받으셔야 합니다. 이 약을 꼭 계속 먹어야 하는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물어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넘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비타민 D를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부족하시다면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도움말로 지팡이나 보행기 올바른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 지팡이나 보행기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지팡이는 높이를 손목 주름에 맞추시고 팔꿈치가 살짝 굽어지게 하시며 약한 다리 반대편 손에 잡으시면 됩니다. 보행기는 손잡이가 손목 주름 높이에 있어야 하고 팔꿈치가 살짝 굽어지게 하시되 너무 숙이거나 멀리 밀지 말아야 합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걷기만 하지 마시고 칠 분 중심 잡기와 근육 키우기 운동을 더하시고 짚신발을 제대로 된 실내화로 바꾸시며 드시는 약을 정리하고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만 바꾸셔도 훨씬 안전하게 오래 걸으실 수 있습니다. 자녀분들이나 주변 분들께도 이 정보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